미싱 사용법 기초 알아보기 첫 번째로 윗실 감는 법, 밑실 감는 법, 밑실 끼는 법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볼 거예요. 미싱은 브라더 미싱이고요. 이노비스 오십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미싱마다 설명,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우선 가지고 계신 설명서를 꼭 읽어보시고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윗실을 한번 끼워 볼게요. 사용하려고 하는 실을 실패거리에 이렇게 걸어 주신 다음에 실이 빠지지 않게 커버를 이렇게 씌워주세요. 실이 풀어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실을 펼치신 다음에 여기 보면 숫자 다이얼이 일 번이 보이는데요. 지금 이 기종은 앞에서 뒤로 실을 이렇게 걸어요. 대부분 앞에서 뒤로 걸거나 뒤에서 앞으로 걸거나 두 가지 타입 중에 한 가지거든요. 일 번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번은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바 타입이 있는데요. 여기를 뒤에서 앞으로 걸어줄게요. 그러면 여기 홈에 실이 이렇게 걸어지게 되는데요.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 번에 끼워주신 다음에 홈 따라 그대로 내려오셨다가 왼쪽으로 회전하라는 표시를 따라서 이렇게 실을 감싸서 쭉 다시 위로 올려요. 그 다음에 안쪽에 보면 여기 쇠막대기가 하나 있는데요. 이 쇠막대기에 기대서 간다는 생각으로 왼쪽으로 꺾으신 다음에 그대로 타고 내려가면 요 쇠막대기 꺾인 부분에 실이 걸리게 되거든요. 다시 밑으로 쭉 내려오시는 것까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위로 쭉 올렸는데 쇠막대기가 어, 나는 보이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미싱 오른쪽에 폴리 다이얼을 돌려주셔야 되는데 오른쪽에 보면 동그란 다이얼이 있어요. 그 동그란 거를 아래쪽으로 당기듯이 당기듯이 움직여주시면 이렇게 이 쇠 막대기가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 움직임이 가장 위쪽에 있을 때 멈춰주신 상태에서 설명과 같이 왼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실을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저희가 오 번까지 낀 상태고요. 육 번은 바늘대 바로 전에 여기 걸어주는 기능들이 있는데 한 곳을 거는 곳도 있고 두 곳을 거는 곳도 있어요. 이 미싱은 한 곳을 걸어줘요. 육 번에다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실을 걸어주시면 바늘 직전까지 실이 온 상태가 됩니다. 자, 육 번에 걸어주신 다음에 여기 튀어나와 있는 이 홈에다가 실을 걸어주세요. 이제 실끼기 기능을 이용해서 바늘에다가 실을 끼울 거예요. 칠 번에다가는 실을 요렇게 끼우듯이 붙여주시면 되고 요렇게 끼워주신 상태에서 손을 내리시고요. 오른쪽 왼쪽에 보면 레버가 있어요. 얘를 이렇게 눌러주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얘를 부드럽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회전을 하면서 실이 깨지는 상태가 돼요. 조심히 얘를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자, 여기 뒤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겨서 실이 이렇게 바늘 뒤쪽으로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겨 있죠. 이 동그라미를 크게 만든다는 생각으로 동그라미를 잡으시고 칠 번에서 실을 빼세요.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를 점점 점점 크게 구멍을 만들어 보세요. 한 가닥만 당겨서. 그러면 이렇게 실이 끼어지는 상태가 돼요. 미싱을 하시려면 실을 깨고 나서 항상 이 노루발 뒤쪽으로 실을 이렇게 뒤로 보내주시면 돼요. 나란하게 되게. 자, 이렇게 하면 실이 깨졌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어, 얘를 이렇게 회전을 하, 해야, 해야 되는데 회전을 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바늘은 실을 깨실 때 바늘대가 가장 위쪽 높은 곳에 위치해야지 얘가 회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풀리를 이용해서 얘를 돌리는데, 이제는 바늘이 올라가야 되니까 뒤로 밀어주시듯이 올려주시면 바늘이 가장 높은 위치가 돼요. 이 높은 위치는 계속 돌리다 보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위치를 찾아주시면 되거든요. 가장 높은 위치가 되었을 때 레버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돼요. 그럼 실을 깰 수 있겠죠? 바늘에 실을 깨는 방법은 제가 가지고 있는 미싱을 기준으로 보자면 브라더와 그 외 다른 브랜드들이 실을 깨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두 가지 타입으로 제가 다 보여드려 볼게요. 자, 앞서 말씀드렸던 브라더와 다른 타입의 실깨기 기능을 한번 알아볼게요. 왼쪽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흰색 막대기가 납작한 게 보여요. 손으로 잡고 내릴 수 있는 실깨기 레버인데요. 얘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바닥으로 내리신 다음에 앞뒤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자, 이 바늘 주변에 있는 쇠판 두 개가 세로로 이렇게 있는데 그 쇠판 사이에 바늘이 위치해 있으면 돼요. 앞뒤로 이렇게 한번 움직이는 연습을 해보시고요. 여기 튀어나와 있는 요 뿔같이 생긴 곳에다가 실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이렇게 실을 걸어서 오른쪽으로 실을 착 펼쳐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실을 펼치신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쇠판이 바늘을 감싸도록 앞으로 착 붙여주세요. 바늘에 붙여주세요. 실을 이렇게 가지고 가서요. 이 쇠판 두 개의 실을 붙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나란하게 되게 잡아주시고, 자, 이제는 왼쪽 손을 이 쇠판이 뒤로 가도록, 빠지도록 뒤로 이렇게 앞으로 당겨보세요. 레버를. 그러면 이렇게 뒤로 빠졌죠? 이렇게 하면 다시 앞으로 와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죠. 얘를 뒤로 이렇게 가게 보내주신 다음에 오른손 손으로 이제 놓으시면 돼요. 실을 놓고 왼쪽 손도 원래 이 레버가 있던 자리로 돌린다는 생각으로 넣어, 놓아주시면 이렇게 뒤에 조그마한 동그라미가 생겼어요. 실 동그라미가. 자, 이 실 동그라미를 잡고 실을 뺀다는 생각으로 살살살살, 꽉 잡고 당기는 게 아니에요. 살살살살 당겨주시면 이렇게 바늘 뒤에 실이 끼워졌어요. 준비 상태는 이 실을 노루발 사이에 끼워서 뒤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밑실을 한번 감아 볼게요. 우선 실패걸이에다가 실을 이렇게 끼워 주시고 실이 빠지지 않게 이렇게 마개를 씌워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실을 이렇게 펼친 다음에 미싱마다 끼는 방식이 약간씩은 다르겠지만 큰 틀에선 비슷해요. 여기 첫 번째라고 표시되어 있는 숫자 일 번 여기에다가 실을 앞에서 뒤로 이렇게 걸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번 여기 튀어나와 있는 쪽으로 올 건데요. 요렇게 이 튀어나와 있는 막대 부분에 실을 거신 다음에 동그라미를 타고 요렇게 실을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실이 어느 정도 팽팽해졌죠? 자, 실을 요렇게 오른쪽으로 가지고 오셨으면 요렇게 비어있는 북알을 준비해 주세요. 이거는 밑실을 감기 위한 도구인데 얘가 꼭 있어야만 미싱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북 아래 보면 윗면과 아랫면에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 이 구멍에다가 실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실이 나올 수 있게 끼워주시는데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여기 막대기가 서져 있는 부분에다가 이 북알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 이 북알 감는 기능, 이 얘를 레버를 여기 화살표처럼 오른쪽 방향으로 얘를 밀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 미싱에서는 발로 미싱 땀을 만드는 기능이 아니라 이 밑실을 감는 기능으로 기능이 전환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페달을 밟으면 얘가 이제 밑실을 감기 시작할 거예요. 페달을 눌러주시면, 발 페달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밑실을 감는 기능으로 바뀌게 되면서 실이 감기죠. 이 빨간색 지금 튀어나와 있는 얘는 어느 정도 감으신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잘라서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실을 더 한번 감아 볼게요. 미싱에 있는 속도 조절 레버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속도를 조정하면 좀 더 빨리 감거나 조금 속도를 줄이거나 조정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미싱이 속도가 감아지는 기능이 느려지게 되면 얘가 어느 정도 다 찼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다시 얘를 멈추시고 왼쪽으로 얘를 젖혀서 빼주신 다음에 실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밑실이 이렇게 꽉 찬 상태로 생겨요. 얘를 이제 밑실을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밑실이 준비되었으면 내가 사용하려고 하는 밑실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이 버튼을 옆으로 밀어주시면 뚜껑이 이렇게 열리게 돼요. 사용하시고 계시던 밑실을 꺼내주시면 되고요.
자, 실을 끼실 때는 이 실이 감긴 방향이 오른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뻗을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물론 미싱마다 세부적인 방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고 계신 미싱의 방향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 대체적으로 뚜껑이나 요렇게 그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이 오른쪽으로 풀어지게 요렇게 실이 오른쪽으로 오게 잡으신 다음에 얘를 그대로 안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집어넣고 나면 어, 요즘 미싱들은 이렇게 화살표로 방향을 다 표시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화살표 따라서 빨간 실을 이렇게 한번 감아 볼게요. 그리고 이 통로를 따라서 여기 길게 화살표 따라서 이렇게 오신 다음에 보통 대부분 끝부분에 칼이 달려 있어서 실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끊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끊어내신 다음에 뚜껑을 다시 원래대로 끼워 주시면 돼요.